초과 근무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책임감 때문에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공무원노조 사이다TV 김태성입니다. 지난 6월 20대 여성 공무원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안타까운 일이 또 발생했습니다. 전주시청 20대 여성 공무원에 이어 불과 몇 달 만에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공무원은 부서에 결원이 생기면서 충원이 되지 않아 지난 6월부터 3명 몫의 일을 혼자서 감당해 왔다고 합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8급 공무원 혼자서 3명 몫의 일을 하게 내팽개친 거나 다름없는 겁니다. 매달 많게는 60시간 넘게 초과 근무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매일 밤 10시가 되어야 퇴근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고인이 지인에게 보낸 문자에는 부서장에게 업무로 깨지고 괴롭힘을 당해서 억울하다는 내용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해당 부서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초과 근무는 본인이 힘들면 안 하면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아니, 어느 누가 초과 근무를 하고 싶어서 하는 공무원이 있습니까? 신바람 나서 야근이 룰루랄라 좋아서 하는 공무원 있냐고요. 초과 근무 선택해서 일하면 밀린 업무는 누가 대신해 줍니까? 부서장이 해줍니까? 시장이 대신해 줍니까? 휴직하는 사람 탓을 할 게 아니라 부서에 결원이 몇 명인지도 파악하고 하위직 공무원들이 폭탄 떠안듯이 업무 떠안는 행태도 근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원활한 인력 충원과 업무 분장이 이루어지도록 개선돼야 합니다. 오죽하면 공무원들은 살아남으려면 일 못하는 척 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겠습니까? 일 잘하면 모든 일 떠안고 책임은 오로지 본인이 다 져야 하는 구조도 뜯어 고쳐야 됩니다. 이번 일에 대해 철저하게 진상규명을 하고 신속한 인력 충원과 업무 분장이 이루어지도록 단디하십시오. 감사합니다.